민희진 씨가 배임죄로 형사처벌 받을 것인지 안 받을 것인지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도어라는 회사를 차린 게 관련 자료들을 보면은 오로지 뉴진스를 키워내기 위한 어떤 회사였잖아요. 하이브에서 어도어를 만들어서 그 어도어에 뉴진스를 담은 거죠. 그 대신에 어도어를 만드는 데 들어간 돈은 하이브에서 댔겠고, 하이브가 어도어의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뉴진스가 성공을 했어요. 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그러면 이게 경제적 가치로 따지면 얼마겠어요? 몇 천억 단위를 더 넘었을 수 있는 그런 경제적 가치가 창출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자기가 하이브하고 계약한 거에 따르면은 주식 옵션을 줬겠죠. 근데 그거 행사에도 몇십억 몇백억 적은 돈이 아니지만 그거에 비하면은 그건 큰 돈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민희진 씨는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제 생각으로는. 이거 내가 뉴진스를 키워놨는데 하이브 너 내 말 잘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 근데 하이브 입장에서는 입장이 다른 거죠. 그럼 민희진 씨가 역할을 한 것뿐이지 뉴진스가 민희진 씨 것도 아니고 결국은 하이브에서 키워낸 스타인데 왜 민희진 씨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할까? 그러면서 하이브하고 민희진 씨하고 갈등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민희진 씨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하이브가 대표이사를 다 갈아치울 수 있는 어, 절대적 다수의 주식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민희진 씨가 어도어 또는 뉴진스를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는 하이브가 갖고 있는 어도어의 주식을 자기 또는 자기의 지배하에 있는 사람이 인수하게 하는 것. 그러면 어도어에 대한 모든 지배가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면은 어도어에서 뉴진스를 빼내는 방법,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실행을 할까? 하이브가 가지고 있는 어도어에 대한 주식을 팔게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할까? 이게 안 되면은 뉴진스를 어떻게 빼낼까? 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결국은 언론 플레이. 하이브가 어도어에 대해서 또는 뉴진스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따라서 하이브는 어도어와의 관계에 있어서 갑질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는 어도어를 털어내야 된다 라는 여론을 형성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된 거 아니에요. 어, 민희진 씨의 이런 태도를 보면서 하이브가 주총에서 민희진 씨를 대표이사에서 해임시키려고 하니까 어, 민희진 씨가 하이브의 의결권 행사를 제한하는 가처분을 걸었잖아요. 근데 법원에서 그걸 인정을 해줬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아직까지는 증거관계가 다 구체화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민희진 씨의 손을 들어준 거죠. 어, 가처분이라는 거는 그냥 임시적인 어떤 조치만 하는 거지 완전히 결론적으로 모든 걸 다 인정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상태에서 민희진 씨는 이제 막 여론을 굉장히 불쌍한 뉴진스, 불쌍한 민희진, 갑질하는 하이브, 그 구도를 만들어내는데 거의 성공을 했었죠. 근데 증거관계가 이제 나온 거예요. 이제 나온 거예요.
어, 결국은 하이브에서 어도어를 놔주지 않으니까 아, 어도어의 주식을 팔아야 되는데 안 파니까 뉴진스를 바깥으로 빼, 빼야 될 필요성이 생긴 거예요. 어, 좋아. 나 대표이사 사임하고 내가 어, 어도어에서 나갈게. 그러면 민희진 씨만 나오면은 그러면 실질은 뉴진스인데 뉴진스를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뉴진스를 놓고 나오는 것이 얼마나 아깝겠어요. 그래서 뉴진스가 어도어와의 전속 계약을 해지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뉴진스의 행동들을 컨트롤하면서 뉴진스는 전속 계약은 해지됐다라고 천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도어에서 그걸 봐줄 수 있겠어요? 안 되죠. 지금까지 뉴진스를 키우는데 얼마나 많은 돈과 노력이 들어갔고 뉴진스만큼 성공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 퍼센트나 되겠어요? 어도어에서는 절대로 놔줄 수가 없죠. 그래서 어도어가 뉴진스를 상대로 전속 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확인 소송을 제기한 거고 그 소송이 결과가 나온 게 저번 주에 나온 거예요. 근데 그 판결에서 담당 판사님이 아주 작심하고 썼어요. 작심하고. 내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가 이렇다라는 거를 작심하고 쓰고 상대방들이 그거를 납득할 수 있어야지 자기가 사는 거지. 이거 잘못하면 신상 공개되고 엄청난 그 팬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할 텐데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이유를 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재판보다 훨씬 더 증거 설명을 많이 했어요. 거기에 보면은 민희진 씨가 그간의 언론을 통해서 말해왔던 것들이 얼마나 사실과 다른지가 증거에서 잘 설명이 돼 있어요. 배임죄가 굉장히 어려운 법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배임죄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여기서 피해자가 누구예요? 피해자가 방시혁 씨예요? 아니면 하이브예요? 아니면 어도어예요? 아니면 뉴진스예요? 배임죄 피해자가 누구냐를 여러분들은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배임죄를 방시혁 씨나 하이브로 놓고 보면은 배임죄가 성립되기 되게 어려워요. 그거는 주주간 계약이기 때문에 당사자 간의 계약은 서로 간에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는 거예요. 계약이 지켜지면 제일 좋겠지만 안 지켜지면은 그 계약에 따른 손해를 배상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방시혁 씨나 하이브를 피해자로 놓고 보면은 그건 배임죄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어도어를 피해자로 놓고 보면 얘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했지만 민희진 씨가 한 게 두 가지라고 했죠. 하이브의 주식을 하이브가 팔게끔 하는 거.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어도어에서 뉴진스를 빼내는 거. 첫 번째 행위는 주주간 계약에 의한 거에서 배임죄의 대상이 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하지만 어도어에서 뉴진스를 빼내는 거? 이거는 어도어한테 엄청난 피해 아니겠어요? 근데 뉴진스를 만약에 뺀다 하더라도 뉴진스에 상응하는 가치를 어도어한테 담는 조건으로 빼내면은 그건 어도어한테 피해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뉴진스가 어도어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나 너하고 전속계약은 너네 잘못이 있으니까 나는 할 수가 없어. 난 해지야. 그냥 끝이잖아요. 그냥 이 해지가 받아들여지면은 어도어는 뉴진스의 관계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해지의 대가로 무슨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뉴진스만 나갈 뿐 어도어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인위적으로 꾸몄다. 그것도 누가? 어도어의 대표이사였던 사람이. 이러면은 배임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민희진 씨가 의도적으로 뉴진스를 어도어에서 빼려고 한 행위들이 증거에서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배임죄가 성립될 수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 당시 두 가지 소송에서는 뉴진스를 어도어에서 빼내려는 행위에 대한 증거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소송, 민희진이 하이브를 상대로 낸 의결권 행사금지 가처분, 하이브가 민희진을 상대로 한 배임죄 형사고소, 여기서는 배임죄도 인정 안 됐고 민희진 씨의 손을 들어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국면이 달라졌어요. 법원에서 그 증거 능력을 인정을 해버렸잖아요. 한 번 법원에서 인정을 했는데 어, 저쪽에서는 증거 능력 인정했는데 다른 쪽에서는 증거 능력 인정 안 하면은 어, 사람들이 납득하겠어요. 그래서 다른 재판에서도 어, 민희진 씨의 카톡 내용을 증거로 인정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뉴진스를 어도에서 빼내려는 행위는 제가 볼 때는 명백한 배임 행위거든요. 그 배임 행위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실행한 행위를 인정하고 그렇게 된다면 배임죄도 인정될 수도 있고 다른 여타 소송에서도 민희진 씨한테 불리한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민희진 씨는 배임죄가 되든 말든 어, 어도어한테 풋옵션 행사해가지고 어, 주식 팔아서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거는 어도어와 민희진 간의 계약이 유효해야 풋옵션 계약도 유효한 거거든요. 근데 민희진 씨가 어도어와의 관계에 대해서 뭔가 신뢰를 배반하는 행위를 했어. 그러면 그 계약 자체가 유효한지 여부가 따져지는 거예요. 아무리 대표이사라는들 대표이사하고 어도어하고 동일은 아니거든요. 대표이사는 어도어를 발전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도어에 대해서 손해를 끼친다. 아니, 어도어에서 민희진 씨한테 왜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줬겠어요? 네가 잘해서 어도어를 키워라. 그러면 어도어의 가치가 상승될 거고 그만큼 네가 기여했기 때문에 너한테 내가 권리를 줄게. 그게 가장 풋옵션 권리를 준 기본 아니겠어요? 근데 그 전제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어, 민희진 씨는 어도어를 상대로 풋옵션을 행사하고 주식 매매 대금을 청구를 한 상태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유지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민희진 씨는 그 계약에 대해 써 있는 풋옵션 행사 권리를 박탈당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와, 이거는 진짜 아침 드라마를 능가하는 스토리 전개가 되고 있어요. 막 거짓말하고 어, 막장 드라마. 어? 어떻게 저렇게 금방 들통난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 정말 있어요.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은 이 말이 뇌를 통하지 않아요. 그냥 반응, 눈, 눈과 귀에서 입을 통해서 나와버려요. 어, 지금 상황이 아침 막장 드라마를 방불케 하는 너무나 많은 거짓말들이 난무하지 않았을까 보이는 증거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어요. 어도어에서 뉴진스를 분리시키는 어떤 행동을 했느냐, 그걸 찾아낼 거예요, 수사에서는. 그걸 찾아낸다고 하면은 민희진 씨는 백 퍼센트 배임죄 됩니다. 어, 이해하시겠죠? 음, 여러분도 한번 그 판결들을 한번 나중에 한번 지켜보세요. 어, 제 말이 맞을지 안 맞을지 한번 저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번에 어, 또 관련 내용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에게 법률적인 부분을 잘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